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화음에 대해 알아보고 주요 3화음으로 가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작권법도 확인해 주시고 이제 수업 들어가 볼게요. 먼저 오늘 음악 수업 순서 알아봅시다. 활동 1. 4박자 셈여림을 살려 오늘의 곡 무지개 빛깔 화음세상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활동 2. 다장조의 주요 3화음 알아보기. 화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많이 쓰이는 화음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활동 3. 주요 3화음으로 나만의 가락 멜로디를 만들어 작곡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컴퓨터로 연주까지 해보는 것을 이번 시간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활동 1. 교과서에 나온 무지개 빛깔 화음세상을 노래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 이건 몇 분의 몇 박자인가요? 네, 맞아요. 여기 나왔듯이 4분의 4박자죠? 그러면 이 4분의 4박자 어떻게 셈여림을 살릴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여러분 이제 지휘를 실제로 본 적이 있죠? 있을 텐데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휘를 하고요. 그리고 강, 약, 중강, 약으로 여러분들이 셈여림을 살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허리를 펴고 바른 자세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노래를 먼저 들어보고 그 다음에 노래 불러보도록 할게요. 노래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노래를 불러보아도 좋아요.
세상을 밝게 물들이는 빛깔 친구들, 무지개 속에 살면서 노래하지요. 빨강 노랑 파랑 모여서 오 도미솔, 초록 남색 빨강 어울려와 파라도 파랑 보라 주황 웃으며 와 솔시를 온 세상 만드는 화음 친구, 무지갯빛 화음 세상 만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반주에 맞추어 여러분이 직접 노래를 불러볼게요. 시작해 봅시다. 네, 다 같이 잘 불러봤죠? 이 곡에서는 노랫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다음 활동 넘어가도록 할게요. 활동 2. 다장조의 주요 3화음 알아보기. 여러분, 노래를 부르다 보면 연두색, 초록색, 파랑색, 빨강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는 부분과 멜로디언 그림이 보이죠? 이 노랫말은 주요 3화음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하나씩 끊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빨강, 노랑, 파랑 모여서 오, 도, 미, 솔 이 부분은 어떻게 연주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걸 확인하기 위해 선생님이 여기 있는 피아노 건반 모양 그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피아노 건반에서 제일 먼저 도는 첫 번째 1, 레는 2, 이렇게 1, 2, 3, 4, 5, 6, 7까지 숫자를 적어 보았어요.
그러면 얘가 어디서, 이 노래가 어디서 이렇게 연주되는지 볼게요. 빨강, 노랑, 파랑 모여서 도미솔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여기서 1에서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요. 1도 화음이라고 또 하고요. 1도라고 하고요. 이렇게 로마자 기호로 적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가장 으뜸이 된다고 해서요. 으뜸 화음이라고도 합니다. 도미솔이라고 하죠. 여기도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밑에 멜로디언으로 이 화음 부분을 계속 연주를 하는 것이에요. 도미솔 이렇게 연주를 하죠. 그러면 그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초록, 남색, 빨강 어울려와 파라도라는 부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도 파, 초록, 남색, 빨강 어울려 파라도. 그런데 이거는 지금 도에서부터 몇 칸 맞아요. 사도만큼 떨어져 있죠? 이 파부터 시작한다고 해서 몇 도? 네, 사도라고 하고요. 또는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걸 그만큼 또 중요하다고 해서 버금 딸림화음, 으뜸만큼 중요하진 으뜸까지는 아니지만 또 여전히 중요해서 거기에 버금 간다. 버금 딸림화음이라고 하고요. 파, 라, 도로 연주합니다. 여기 나온 멜로디언이 이 사도화음을 연주한 것이에요. 그러면 마지막 파랑, 보라, 주황 웃으며 와우 솔시레 부분 같이 볼게요. 파랑, 보라, 주황 웃으며 와, 솔, 시, 레. 그런데 이 솔은 몇 도? 네, 1에서 여기 도에서부터 5도만큼. 그렇기 때문에 5도 화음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고요. 얘를 딸림 화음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솔, 시, 레를 연주해 주시면 돼요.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3화음은 이렇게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딸림화음 세 가지가 있고요. 도미솔 1도, 파, 라, 도, 사, 도, 그리고 솔, 시, 레, 5도 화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활동 이거 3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주요 3화음을 여러분이 쉽게 연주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크롬 뮤직 랩이라는 홈페이지에서 이런 주요 3화음 혹은 다른 3화음도 다른 화음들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어요. 소리가 두 가지 이상이 어울려서 두 가지 음이 동시에 연주되었을 때 그 어울리는 것을 화음이라고 한다고 우리가 배웠었는데요. 이렇게 구글에서 크롬 뮤직 랩을 검색해 보시고요. 거기에서 이 코드라는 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 화음들을 알아볼 수 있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크롬 뮤직 랩의 가장 아래에 보면 이런 코드라는 것이 있어요. 재생 버튼을 누르고요. 자, 메이저 장조에서 도를 눌렀더니 저절로 도미솔이라고 연주가 되었죠. 그리고 파, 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솔시레로 알아서 연주를 해줘요. 사실 이거는 어떤 음이든 첫 음을 연주해주면 거기에 맞는 화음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에서 혹시 나중에 규칙을 배워볼 수도 있는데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슬쩍 이야기하자면요. 다음과 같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칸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칸, 이렇게 세 칸, 이렇게 이 칸의 간격의 차이가 다른 음이 되어도 같게 되는데요. 슬쩍 한번 볼까요? 버금 떨림화음으로 가 있을 땐 어떻게 될까요? 얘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리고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간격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혹시 궁금한 학생들은 다른 음을 눌러보면서도 한번 이 간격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음이 되었든 이 화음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그 다음 학년 그 다음 학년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배우겠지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활동으로 들어가 볼게요. 활동 3, 주요 3화음으로 나만의 가락 만들기 활동인데요. 이때는 구름 뮤직랩에 있는 shared 피아노라는 기능을 이용해 나만의 가락을 연주해 볼 수 있어요. 물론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멜로디언 같은 악기가 있다면 그걸 이용해도 좋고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서 나만의 가락을 만들어 보라고 나오는데요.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예시로 먼저 마지막은 1도로 끝난다고 되어 있고요. 높은 도로 연주해 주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요 3화음을 이용해 나만의 가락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얘가 제가 1도로 연주하고 싶고요. 또 4도로 연주하고 5도로 연주할게요. 1도, 4도, 5도. 그러면 처음에는 이걸 집어넣어서 도미솔을 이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파라도를 집어넣고요. 마지막에는 솔시레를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됐을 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무지갯빛 그리고 뭐 화음세상 나라파라 그리고 만들어가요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시시 솔시도 그리고 나머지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도도 솔미 당연히 칠해 주셔야 되고요. 솔미 얘는 이때 저는 저음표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좀 간단히 해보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혹은 뭐 조금 더 다르게 할 수도 있겠죠. 완전히 바꿔볼까요? 아까는 1, 4, 5, 1이라고 했다면 지금은 뭐 4도부터 해볼까요? 4, 1, 5, 5, 1로 한다면 4, 1, 5, 1로 간다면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여기에 도퍼럴라 아니면 도라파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도라파파 딴 딴딴딴딴 따다단딴 여기 흐흐 미 도 시 시 시 흐 레 시 시 흐 시 도 시 시 흐 레 도 이렇게 마음대로 해볼 수 있겠죠. 물론 이렇게 적지만 말고 네 박자가 다 들어가게 다 채워주시고 여러분들은 <laughs> 선생님보다 더 잘 그릴 거라 믿어요. 흐, 미, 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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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리, 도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든 걸 한번 연주해 볼까요? 선생님도 이걸 그리는 것보다는 연주가 훨씬 더 편한데요. 여러분이 자유롭게 한번 shared 피아노를 이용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red 피아노로 이동해 볼게요. 네, 여기서 가장 첫 번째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이 shared 피아노는 여러 사람이 최대 10명까지 동시에 피아노 연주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저 혼자 할게요. 악기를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피아노로. 여러분이 컴퓨터로 하고 있다면 키보드를 이용해서 연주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터치해서 할게요. 예를 들어 1도로 한다면 1도 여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흐, 미, 흐, 도 이렇게 해도 되고 미, 미, 도, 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리고 4도로 간다면 이걸 이용하면 되니까 4도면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왔다 갔다 여러분들이 조합할 수도 있어요. 혹은 5도 화음, 혹은 그 딸림화음으로 간다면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거 이용해서 연주해 볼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는 1, 4, 5, 1로 한다면 또, 1, 4, 5, 1 있네요. 미안해요. 만약에 1, 4, 5, 1로 간다면 도, 미, 1도, 4도, 5도, 1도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1, 4, 5, 1로 여자 한 번 더 해볼게요. 1도, 그리고 4도, 4도, 그리고 5도, 5도, 1도 이렇게 갈 수 있겠죠? 혹은 뭐 4도, 1도, 5도, 1도로 가볼게요. 4도, 1도, 5도, 1도 이렇게 끝날 수도 있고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뭐 연주할 때는 동시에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분이 새로운 가락을 만들어서 연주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주요 3화음에 대해 공부해 보고요. 그리고 이 화음의 구성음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새로운 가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가락을 만들어 보고 또 크롬 뮤직랩 등을 이용해 연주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곡으로 새로운 활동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